국민의힘이 오늘 김포 서울 편입 논의를 전담할 티에프로 수도권 주민편익 개선 특위를 발족을 했습니다. 자, 위원장은 오선의 토목공학 박사 출신 조경태 의원이 맡았습니다. 우리 조 의원님이 토목공학 박사 출신인 건 이번에 알았습니다. <laughs> 그만큼 좀 의지가 실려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아, 당초에 이제 경기도당 위원장인 송석준 의원을 그 자리에 내정하려고 했었는데 이 사안의 주목도, 중요성을 고려해서 중진급 인사, 인사인 오선의 조 의원을 최종 선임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각종 분야의 전문가가 위원으로 참여할 예정이고요. 특별법 논의도 이것 특위에서 다뤄집니다. 자, 이번 주 안에 법안을 발의하기로 하는 등 또 엄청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대선 때 좋아 빠르게 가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그 정도로 초스피드입니다. 자, 정부 입법 대신에 절차가 간단한 의원 입법 형태로 발의할 예정입니다. 자, 유의동 정책위 의장은 사십팔만 김포 인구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서울로 출퇴근하는 특수성을 담아서 이야기한다. 이렇게 강조했는데 실제로 통계청의 인구주택 총조사 자료상으로는 경기도에서 서울로 오가는 인구는 김포 외 다른 도시들이 더 많은 걸로 나타나서 뭐 공방이 일기도 했습니다. 자, 김기현 대표는 최고위원회의에서 서울 인근 김포 유사 도시에서도 주민 뜻을 모아오면 당이 적극 검토하겠다. 또 민주당을 향해서는 자, 동문서답하지 말고 찬성인지 반대인지 입장을 명확히 밝혀라. 이렇게 이 얘기를 했습니다. 천공이 지령한 거 맞습니까?
아유, 참 논할 가치조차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사실 제가 이 생각을 하고, 전 천공이라는 분의 유튜브 강의 이때까지도 초입조차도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찾아본 적도 없는데 이분의 조회수를 민주당 의원님들이 올려주고 있는 게 아니냐. 지금 그 내용까지 찾았다는 거는 지금 민주당 의원님들이 천공 강의를 정말로 이 네, 뭐 좋아요,
열독.
민주당 의원들이 보겠어요.
구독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게 아니면 찾을 수가 없을 것 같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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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지자들 중에서.
네, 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모든 국가의 주요 정책들은 대다수가 선거를 앞뒤로 논의되기 시작합니다.
네.
네, 그리고 어, 세종시 같은 경우 수도 이전도 사실 위헌에 대한 문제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보안 입법까지 하면서까지도 이걸 추진을 했었거든요, 민주당이.
예.
네, 근데 이거에 대해서 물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지만 비효율의 극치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그리고 지방 균형 발전에 어느 정도 기여했다. 논쟁의 소지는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러한 부분들 왜 제대로 되지 않았었는지, 그리고 부울경 메가시티는 왜 좌초됐는지 중간에.
예.
어, 그러면 이게 가능성이 있는 지금 김포를 시작으로 한다는 것은 좋은 선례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때까지 정책적으로 자초되었던 것들을 또 한 단계 성숙시키는 계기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는 김포가 위치적으로 지리적으로 굉장히 뛰어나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서울 같은 경우는 바다를 접하지 못했는데 김포를 서울시로 편입하는 순간에 바다를 접한 수도가 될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또 서울시장 오세훈 시장이 말하고 있는 한강 르네상스의 연결선상에서도 뛰어난 부분을 갖고 있고, 또 단지 인구가 증가된다는 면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김포에는 남은 땅들이 많이 있습니다. 되려 분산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그 질문 중에서 출퇴근 속도가 빨라지냐 이런 말들도 있었었는데 어, 지하철 이 개통 간에 이 협의, 협의가 되지 않아서 지금 그 연결이 안 되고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예.
오 호선, 구 호선 같은 경우에 이런 부분의 추진이 좀 더 나아질 수도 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시민이 얼만큼 불편한지도 좀 봐야 되는 게 지금 김포 시민의 십이 점 칠 퍼센트가 서울로 통근을 합니다.
예.
그리고 대다수가 지금 지옥철 유명하거든요. 김포 지옥철은 지금 한두의 이슈가 된 게 아닙니다. 근데 이 지옥철 이용자의 팔십 퍼센트가 서울로 통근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도 충분히 해소가 필요하다. 그리고 김동연 지사 같은 경우가 지금 경, 경기 북부를 특별도로 만들겠다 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했는데 실제로 경기 북부로 들어가는 순간에 어, 김포 같은 경우는 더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북한과의 거리 인접 문제로 개발에 제한을 받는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그럼 김포 같은 경우를 서울에 통합하면서 메가시티의 전초전으로 본다라고 하면 장단점 나오지 않겠습니까?
예.
그럼 이 장단점을 통해서 이러한 긍정적인 정책들이 되려 아까 부울경 메가시티 같은 경우까지도 확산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을 가지고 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볼 때는 민주당은 사실 폭탄 맞은 것 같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아 이거 참 대처하기 곤란하다. 왜냐하면 어, 경기도 남북부 분리를 어느 정도 이슈로 끌고 가보려고 했는데 지금 메가 서울이 지금 사실은 이슈를 다 잡아먹어 버렸거든요. 그리고 지금 경기도민들 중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반대 여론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제부터 급선회했습니다. 우리도 껴주세요, 우리도 껴주세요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의 니즈와 욕구를 결국에는 잡는 쪽에 선거에 승리하는 것이고, 이 욕구를 해결하는 쪽이 정책 이 정권의 연장에 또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거를 얼만큼 실현하느냐는 그 다음 문제일 것이고, 일단 이슈를, 니즈를 우리들이 확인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슈를 끌어들였다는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이다. 그리고 여야가 국민들이 이렇게 원한다면 충분히 검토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네. 이게 총선용 아니 총선용 포퓰리즘은 아니다.
저도 저도 오 분 저도 오 분을 주셔요. 오 분 얘기해서 딱
이 총선을 치르는 과정에서 새로운 정책이 이슈화가 되는 거다, 그런 말씀을 하셨고, 자, 논의 확장을 해서 기회를 드릴게요. 논의 확장을 위해서 김동연 경기지사가 이제 가장 반발하는 부분이 이, 그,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하게 딱 오 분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제 국민 갈라치기를 하더니 이제는 국토 갈라치기까지 하고 있다. 이제 경기 이 북도, 남도 이렇게 이제 분구를 하면서 보니까 김포 같은 경우는 만약에 북도로 가게 되면 거기에 지금 이제 수원으로 이제 도청이 있었지만 소재지가 지금은 의정부로 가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거리상으로도 좀 더 멀어지는 그런 느낌도 나고 그런 복잡한 게 있는데 근데 여당 안에서도 반대 목소리가 있어요. 홍준표 대구시장 같은 경우에 시대에 역행하는 정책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지방시대위원회 이제 출범시키면서 사실 저 국토 어, 균형 발전 매일 좀 회의 열고 최근에 또 엄청난 대책들을 내놨잖아요.
지방시대를 열겠다 했죠. 예.
그리고 도봉갑 지역의 김재섭 당협위원장도 새 서울 만들지 말고 있는 서울부터 잘 챙겨라라는 또 얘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경청할 만한 부분이 있어요. 우리 서용주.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경청할 부분이 있어서 민주당 얘기하는 것은 이건 중장기적으로 논의해가면서 가야 될 문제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김기현 대표나 일부 국민의힘에서 주장하는 것, 아까도 뭐 여의도 연구원에서 뭐 지금 조사했더니 여론이 뭐 바뀌고 있다. 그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얼마나 조사를 했습니까? 그렇잖아요. 보니까 뭐 그냥 보니까 여론조사 최근에 홍철호 의원인가 누군가 김포 의원은 천칠백오십 명 조사해서 뭐 팔십 퍼센트가 주민들이 찬성한다. 이런 식으로 여론을 호도하는 거죠. 보통 떴다방들이요, 허위 가장광고를 많이 해요. 거의 떴다방 수준이에요. 국가대사를 이렇게 논의하면 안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면 가장 중요한 건 그겁니다. 김포 편입에 대해서 아까 뭐 바다와 한강이 연결된다. 김포가 서울에 편입되는 순간 우리 대한민국 서울 수도는요, 접경지역이 됩니다. 북한과 바로 접경지역이 되는 거예요. 그런 거는 고려 안 합니까? 그 다음에 김포 세수 부족에 대해서 일단 서울에 가져옵니다. 그러면 오 호선 연장 이런 부분들 세수요. 서울시에 편입되는 순간 국비 반토막으로 줄어듭니다. 원래 경기도에 있으면 칠십 퍼센트 국비 지원이 되지만 서울로 오면 재정, 재정 자체가 건강화돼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럼 이십 퍼센트 정도를 또 손해보고 서울시가 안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서울시 세수를 누가 책임지느냐? 강남 삼 구, 강남 사 구, 서울 시민들이 오롯이 세금 부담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서울 시민들이 김포를 편입하면서 재산세 더 내는데 그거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그거 어떻게 논의할 거예요? 그다음에 경기도 전체 세수 줄어듭니다. 경기도 세수 줄고 서울 시민의 재산세는 증가되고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세밀한 검토도 없이 덜렁 선거용으로 김포시를 편입하면 뭔가 좋아진다. 지금 오늘 얘기했던 것도 김동연 지사도 그런 거예요. 하도 급하게 물어보길래 찬반이 아니라 그러면 김포 시민들이 원하는 게 뭐냐? 교통이 불편하다. 이 서울 인근에 있는 사람들의 교통이 불편하니까 교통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을 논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 호선 연장 부분들, 예타 면제 부분 하게 여당이 가져오라고 오늘 홍준표 대표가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교통만 편하면은 김포에 사는 게 훨씬 좋아요. 집값 싸고 어, 경치 좋고 자연 풍경도 있고요. 쉴 공간도 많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김포가 서울에 편입되는 순간 집값 올라갑니다. 부동산 들썩들썩하고 그렇지 않은 돈이 없어 서울에서 김포로 이주해서 서울에 출퇴근하는데 전세값 올라가고 집값 올라가면 이제 또 어디로 갑니까? 김포에서 어디 천안으로 가야 됩니까? 더 밀려나라는 소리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국가적으로 생각을 해서 접근을 해야 되는데 덜렁 지금 총선 앞두고 지금 이슈가 돼서 아 우리가 신의 한 수를 뒀다. 뭐 지금은 기분이 좋겠죠. 그런데 정작 손해를 보는 사람들은 국민들이고 경기도민이고 서울시민이고 전체로 봐서는 국토 균형 발전에 있어서 부울경 메가시티에 뭐 화두가 된다고요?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부울경 메가시티 하려고 여야가 열심히 머리를 싸매고 거의 다 삽을 떼려고 딱 있는데 윤석열 정부 들어서 폐지시켜버렸어요. 폐지시켰는데 다시 김포안을 들고 왔어요. 그래놓고 와서 다, 다시 김포안을 받아들이면 부울경 시티를 한다? 이게 무슨 언어도난이고 장난입니까? 이런 식으로 국가대사를 논의하지 말자고 하는 것이고 더 이상은 민주당의 찬반을 논하는 것도 이거는 좀 어불성설이에요.
음. 네.
국가대사에 대해서 찬반이 아니라 국가대사는 논의하고 어떤 방향으로 갈지에 대해서 시간을 가져야 된다.
네.
그래서 좀 논의 테이블에 올라와라는 게 홍익표 대표의 행정구역 대전환 이 부분인 거예요.
네. 네. 저 서부 대변인 충분히 시간 썼죠? 발언 분량이 비슷해졌다고 합니다. 자, 윤주진 대표.
지금 정확하게 사 분 삼십 초 썼습니다.
네.
행정구역 대전환이라는 걸 민주당이 들고 나온 순간부터 실은 이 메가 서울이라는 프레임에 민주당이 좀 들어가 버린 겁니다.
아.
예, 그러니까 민주당이 좀 반대를 못 하는 거예요.
네.
근데 민주당이 왜 반대를 못 하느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경기도민들이나 이런 분들의 어떤 표심에 대한 것도 있겠지만 실은 이게 서울이 커지나 작아지나 편입을 하나 안 하나 수도권 과밀이라는 그 하나의 본질 자체는 변하지 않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수도권이 왜 과밀된 것입니까? 수도권이 살기 좋아서 아니에요. 서울 때문입니다.
음.
서울에 붙어있는 도시들이 베드타운으로 역할을 한 거예요. 근데 저는 오히려 서울에 편입이 됐을 때 어떤 이점이 있다고 보냐면은 보세요. 김포시, 뭐 광명시, 뭐 또 고양시 이런 각각의 자치 지자체들이 독립된 지자체인 경우에는 또 그들 나름대로 인구를 확보해야 된다라는 이 그거의 강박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인구가 줄어드는 건 안 되니까요. 지자체 입장에서는. 근데 어차피 서울이라고 하는 생활권에 편입이 돼 있다면 서울이라는 단독 편 생활권 안에서 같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은 오히려 이런 여러 가지 행정 문제를 어, 되게 아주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고 또 각 지자체가 자신의 지자체를 키우기 위해서 과도한 경쟁을 벌이는 것들을 좀 줄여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것이 오히려 저는 수도권을 경기도 잔, 전체가 지금 서울이 되려고 하는 판인데 차라리 서울에 정확하게 서울 생활권에 있는 사람들을 경계를 나눠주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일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짧게 뭐 여야 이런 문제를 떠나서 그냥 제 양심을 걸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 지방 소멸이 왜 일어납니까? 지방에 인구가 유출되기 때문입니다. 이 인구가 어디로 유출되냐면은 다 서울로 오거든요. 땅은 좁은데 사람들은 인프라가 있는 서울에 몰리기 때문에 다 이 지방 소멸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그거를 수도권 힘 빼지 말고 부울경을 묶어서 메가시티를 하자고 했는데 지금 역행하는 방향으로 가자고 하고 있는 거예요.